며칠 전에 보름 동안 음식을 못 먹고 토하기만 하는 보살님이 여기를 온 적이 있어요. 거의 뭐 어, 눈도 풀어져 있을 정도로 그냥 링겔로 살았어요. 보름 동안. 급하게 업장소멸 천도제를 했는데 상문이 끼었어요. 상문. 근데 상문이 끼었다, 주당이 걸렸다, 이거를 저는 한 가지로 통틀어서 이렇게 통합해서 얘기할게요. 옛날에 객구 걸렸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죠. 제사밥 먹고 객구 걸리고, 그리고 잔치집 가서 음식 잘 먹고 토하기 시작하는 거. 그 다음 상가집 가서 음식 먹고 토하기 시작하는 거. 그러다가 먹지도 못하고 시름, 시름 앓다가 죽는 경우도 봤어요. 이 보살님은 발단이 어떻게 됐냐? 시아버지 제삿날이었대요. 제사상에다가 절을 하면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 좀 잘 살게 해주세요. 거기다가 도와달라고 한 거예요. 아니, 그 죽은 귀신도 업에 끌려서 지옥에 떨어져 있는데 거기다가 도와달라고. 여기보다 더 힘든 게 그, 그 귀신인데 이렇게 하는가 봐요. 그러고 나서 음식을 먹고 그때부터 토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 집 제사 음식에. 계속 토하기만 하니까 뭐 음식을 옆에 갖다 놓지도 못해요. 계속 토하니까. 그래서 여기에 왔는데 개인업 천도제하고 그 조상 천도제하고 음식 달래요. 밥 먹고 싶다고, 배고프다고. 밥 실컷 먹고 쑥 왕창 뜯고 부산에 내려간 거예요. 거의 뭐 비틀비틀 해갖고 온 사람이 멀쩡해갖고 간 거예요. 지금도 멀쩡하대요. 비슷한 사례가 있어요. 어떤 사례냐? 절에 기도 갔다가 음식을 먹고 그때부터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기다리다가 병원에 실려간 거예요. 병원에 실려가서 일주일 만에 사망했어요. 오십 대 여자.
이것도 듣자마자 아, 상문이구나. 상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이럴 때 처방은 너무 간단해요. 무시래기 삶은 거 한 줌, 쌀뜨물에다가 된장 세 숟갈 넣고 그 다음에 찬밥 세 숟갈 넣고 폭폭폭폭 끓여서 머리카락 세 올, 그리고 발톱 세 번, 손톱 세 번, 그래서 바가지에 넣고 침 태태태 뱉고 그 바가지를 흐르는 물에 띄어 보내라는 그런 비법이 있잖아요. 흐르는 물이 없으면 멀리 가서 엎어놓고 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방법. 그리고 옛날 사람들은 부엌칼 가지고 무당처럼 이렇게 했죠. 그럼 효과가 있었죠. 칼을 딱 던져갖고 밖으로 향하면 나간 거고 안으로 향하면 안 나갔으니까 몇 번 여러 번 반복해서 나가게 하는 방법을 옛날 사람들이 많이 썼어요. 통하는 방법이거든요, 이게. 상문 걸렸을 때 아니면 뭐 객구, 주당살 걸렸을 때 바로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방법 쓰면은 간단하게 나가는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상문 걸린 거를. 아까 보살님은 작년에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셨대요. 팔월 달에 폐암으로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오 개월 만에 폐선종이 발견된 거예요. 병원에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약으로 다 되는 거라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대요. 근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사망한 거예요. 어머니 장례식 치르고 상문이 걸린 거예요. 상문이 걸려서 폐선종이 왔는데 폐, 폐, 같은 폐잖아요. 근데 상문인 것도 모르고 몇 달 만에 죽은 거예요. 자, 보통 이렇게 폐, 폐 같은 부위에 걸렸을 때 아, 그 사람 상문이 끼었구나 이렇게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요 가까운 마을에 이십 대 후반에 남자가 있었어요. 친구가 백혈병으로 죽었어요. 가장 친한 친구니까 가서 장례식까지 다 치르고 와서 일주일 만에 죽었어요. 뭘로? 갑자기 머리 아프다 해서 병원에 실려갔는데 급성 백혈병.
똑같은 병으로. 친구가 죽고 나서 옆에 사람들은 따라갔다고 하거든요. 따라간 게 아니고 친구가 데리고 간 게 아니고 상문으로 간 거예요. 얼마 전에 또 이런 사례가 있어요. 음, 대구에서 왔는데 천도제를 하는데 이 할머니가 맨날 아침마다 이런 거예요. 신주단지에다가. 아침마다 맨날 신주단지에다가 했던 업이 이 집안을 쳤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만 사연을 얘기하는 거예요. 스님 맞아요. 할머니가 신주단지를 모시고 있었는데 아침마다 세수하고 목욕재계하고 맨날 이랬대요. 이런 모습이 친정 어머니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싫었대요. 정말 보기 싫었대요. 그런데 이 할머니가 사망하고 나서 언니가 서른아홉인데 언니가 상 다 치르고 집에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었대요. 그러고 나서 이 집안에 우환이 시작됐는데 그 신주단지는 무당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갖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끝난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랬거든요. 이 신주단지 안에 뱀이 들어있었다. 뱀신을 모시고 있었다. 그래서 이 집안은 사기당하는 업이 있다. 그랬더니만 고모들이 다 잘 살았대요. 그 당시에. 갑자기 몰아치는데 다 사기당했대요. 그래서 다 망했대요. 언니도 할머니가 데리고 갔다고 이렇게 했대요. 주위에서는. 할머니 장례식 치르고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었으니까 할머니가 데리고 갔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할머니가 데리고 갈 그럴 존재가 아니에요. 조상이 왜 데리고 가요? 그게 아니고 조상의 업이 그때부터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문에 걸려서 교통사고로 죽은 거지 할머니가 데리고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가집 갔다 와서 그때부터 이상이 있는데도 뭐 귀신 보이거나 아니면은 밥을 못 먹거나 시름시름 앓고 있는데도 상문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당하고 마는 거예요.
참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교수님, 그럼 상문은 어떤 경우에 걸리는 건가요?
상문은 아기 때 임신했을 때 걸렸던 애들이 커가면서 계속적으로 붙는 거예요. 어떻게? 저기 다육이 있죠. 그 다육이가 새끼를 까듯이 계속 상문이 붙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꺼번에 죽어버리는 거예요. 아기 때 밤에 까무러치게 울거나, 그리고 의심스러울 때 있죠. 임신했을 때 상가집에 갔다든지 아니면은 애가 뭐 밤에 까무러치게 운다든지 이러면은 아, 상문이 애기한테 걸렸구나. 그래서 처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상문에 잘 걸리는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냐? 아기 세계하고 파장이 맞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욕심이 많은 사람들. 아까 그 보살 시아버지 제사상에다가 빌었잖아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봐요. 영가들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 제사상에다가 도와달라고 하면은 그 죽은 조상들을 붙잡고 다니는 존재들이 있어요. 붙잡고 끌고 다니는 존재들이 있어요. 그 존재들은 악의 존재들이에요. 원수를 갚겠다고. 업의 존재들이 있는데 이 존재들이 치는 거예요. 첫째, 욕심에 의해서 어떤 행위를 하거나, 그 다음 두 번째, 부정적인 생각이 있거나, 그럼 상가집에 가서 붙는 거예요. 아, 오늘 상가집 가기 싫어. 그럼 처방을 얘기해 줬잖아요, 제가. 그런 처방을 하고 가야 되는데 그냥 가면은 그 상가집 뒤에 떠도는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하고 파장이 맞아서 상문이 걸리는 거예요. 또 한 사례가 있었어요. 이거는 객구라고 볼 수 있죠. 상문보다는. 전에 어떤 보살님이 밥도 못 먹고 계속 토하는 거예요. 몇 날 며칠. 이유도 없어요. 근데 내가 원인을 찾는다고 집중했는데, 보살님 어디 가서 사탕 얻어먹은 적이 있죠. 그랬더니만 미장원 가서 사탕을 하나 먹었는데 그때부터 이게 시작됐대요. 계피 사탕이었대요. 단물 한번 딱 빨아먹었는데 이상하더래요. 그래서 뱉었대요. 쓰레기통에. 그때 걸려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무당들이 굿하고 미장원에 갖다 주는 그런 사탕이었어요.
아무거나 얻어먹지 말아야죠. 먹기 싫을 때는 먹지 말아야 돼요. 거절 못하고 먹었다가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잔치집에서 걸릴 때도 있어요. 떠도는 원기들이 주위에 많아요. 상갓집에나 그리고 잔치집에나 또 어떤 무슨 제사상 주위나 아귀들이 많은데 그 아귀들의 주파수하고 맞았을 때 이런 상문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면 안 걸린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욕심을 내려놓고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면 황당한 죽음을 겪지 않는다는 거예요. 황당하게 준비도 안 된 죽음을 맞게 되면 바로 끌려가는 거예요. 어디로? 그런 아귀 지옥으로. 상문살, 주당살 걸렸을 때는 바로 처방을 해서 황당한 죽음을 맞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